날이 급격히 추워졌습니다. 중부지방엔 한파주의보가 발령 중인데요. 낮에도 체감온도가 영하권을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네, 자세한 날씨 상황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임하경 기자.
네, 눈이 그치자 기온이 뚝 떨어지며 전국에 한파가 찾아왔습니다. 우리나라에 추위를 몰고 오는 찬 대륙 고기압이 세력을 넓히면서 북쪽에 한기가 유입된 건데요. 오늘 아침 강원 횡성 안흥면은 영하 19.4도까지 떨어져 전국에서 가장 추웠습니다. 강원 철원도 영하 16.9도, 경기 연천도 영하 16.3도, 서울도 영하 7.7도까지 떨어져 올겨울 최저기온을 기록했는데요. 강원 화천은 한때 체감온도가 영하 28.7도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경기 북동부와 강원, 충북 북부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은 낮에도 찬바람이 불면서 종일 춥겠는데요. 서울 2도, 대전과 광주 4도 등 전국 대부분 지역의 낮 최고 기온이 5도 아래에 머물겠습니다. 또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한낮에 체감온도가 영하권을 보이는 곳도 많겠습니다. 영하권 추위에 내린 눈이 얼어붙으면서 빙판길과 도로 살얼음이 나타나는 만큼 교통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월요일인 내일도 서울 영하 6도 등 내륙 곳곳이 영하로 떨어져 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기상청은 성탄절 당일 큰 추위는 없겠지만 눈이 내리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